지금 뭐해? 저 밖으로 나올래? 네가 보고 싶다고. 거울 속에 난 So perfect. 새로 산 신발도 check it okay. 잠든 도시를 깨워 late night, late night. 더더더 두근거려. 거리마다 빛나는 spotlight, spotlight. 내게 가까워질 때 내가 미소가 번져. 네 눈 속에 떨려와. 달콤하게 속삭여 지켜봐 내 맘을. It's you. Doesn't matter. You're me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you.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꺼내게. 너만 좋다면 doesn't matter. 망설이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내 맘은 I got you. 기다리다 놓쳐 너도 알잖아 넌 special. 원하는 건 딱 하나 너도 알잖아. 다 티가 나는 걸. 장난이 아니야. 욕심이 생겼어. 이대로 날 보낼 순 없어. 네 미소에 내 맘이 떨려. 내 두 발을 red 번져와. Yeah. 솔직하게 말해볼래. 숨겨왔던 내 맘을. It's you. Doesn't matter. You're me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you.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꺼내게. 너만 좋다면 doesn't matter. 망설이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So 너는 내 손을 잡아주는 so special. 매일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미래 널 좋다고 말해줘. 이 밤이 끝나기 전에 시작. Me and you. 느낌이 좋아. I got you. 어떻게 너와 나 이렇게 가까이 내 맘이 보여. Doesn't matter. 주저하지 말고 네 두 발로 날 마주한 이 순간 좋아해 난 너만을 I want you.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어우. 아니, 가까이 계셔서 그런가 목소리가 너무 큰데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잘 들려요, 그쵸? 아니, 저 무대 밑에 있을 땐 여기 앞에 계신 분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기 뒤에도 계시네요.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준비된 곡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텐션 이대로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지수 언니, 다음 곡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최근에 활동했던 Me Now라는 곡이랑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Stay This Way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텐션을 더 끌어올려주면 더 좋아요. 아셨죠? Me Now로 Stay This Way 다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Let's go!
Let's go! 고마워.
우리 떠날래 뒤에 고민해도 늦지 않아. 가끔 즉흥적인 게 좀 필요해. 해가 저물면 머리를 침대 밖으로 나를 내려둘 땐 이 모래알이 느껴질 이 느낌. 방문을 열고 저 바람처럼 소리질러. 기분은 higher. 조금만 해도 I just wanna stay. 뜨겁고 눈부셔. 더 흠뻑 빠져. Stay this way. Stay with me, stay, stay with me. 우리에게 조금은 날 바라보며 Stay this way. Such a pretty moonlight 그림. 자, 춤을 추지. 파도 소리에 몸을 맡겨. 내일이 난 Sunday. 사라져. Get out, yeah, yeah, wanna be next to you. 탈출 꿈만 같은 이 밤 so sweet.
어디든 발길이 닿는 곳 조금만 해도 너하고 나 I just wanna stay 뜨겁고 눈부셔 저렇게 춤춰 달리는 달려 더 흠뻑 Just stay this way. Disco Lego 모두 다 지워. Get on the floor and show me some more. Yeah. Disco Lego 모두 다 지워. Stay this way. 널 바라보며 stay this way. Stay this way, my baby. 분위기 조금 날 바라보며 소리 질러. 와, 너무 좋아요. 다음 곡 Me Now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모칸 속 화려한 내 모습 And I know 나를 향해 쏟아지는 heart. 네가 몰랐던 내 모습 When I say 넌 어떤 표정을 지을까. 너무 반짝이는 건 Yeah that's me, yeah that's me. 똑바로 볼 수 없대. As you know, as you know. 조명이 꺼지는 지금 right now 꾸밈없이 over. 누가 뭐라 해도 느껴봐 me now. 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 So be now. 이게 나야. 이런 난 어때? 넌 안 뻔해 클리셰 던질래. 어떤 모습이든 I don't care. 때론 chic, 때론 cool 무심해 대중해. 정답 따윈 없어 I don't care. 그저 반짝이는 건 Yeah that's you, yeah that's you. 눈으로 볼 수 없대. Yes I know, yes I know. 까맣게 칠해진 너 My own 내 진심을 너도 원할 거야. 내 가만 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 이게 나야. 이런 난 어때? 있는 그대로 원래. That's my world, that's my world. 너를 다 보여줄래. That's my world, that's my world. 손끝에 닿던 선을 넘어 두려움은 no more. 거짓 없는 날 봐줘. Just look around. 두 눈을 떠 내 모든 걸 자신 있어. Cross the line 똑바로 봐. 너와 닮은 내가 있어. 살짝 낯선 느낌, 같은 느낌. 정말 나야. 이대로 좋아. 있는 그대로 볼래. That's my world, that's my world. 나를 다 보여줄래. That's my world, that's my world. 펼쳐진 세상에 손을 뻗어. 고민 따위 no more. 지금 나를 봐봐.
아, 여러분 더우시죠 이제? 이제 더우시죠? 저희만 더우면 안 되는데 더우시죠? 아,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근데 날씨가 쌀쌀해서 좀 걱정했는데 덥다니 너무 다행이에요, 여러분. 그쵸? 감기 걸리면 안 돼요. 근데 아셨죠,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요. 수록곡, 수록곡 중에 하나, 아 미안해.
뭘까요?
<laughs> 합이 안 맞았다. 저희가 수록곡 중에 하나인데요. 물고기라는 곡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 노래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 플레이리스트에 오늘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기 잘 보시면 여러분, 멤버가 작사에 참여한 곡이에요.
<laughs> 어머, 누가 참여했죠?
여러분,
지원 씨?
바로 저예요. 지원이에요.
네.
여러분, 플레이리스트에 꼭 넣기. 집에 가면서.
네, 그러면 바로 세라맨 지원입니다.
네, 내 얘기는 안 해줘. 아, 뭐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엄청 귀엽고 상큼한 곡이니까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네, 그럼 물고기 주...
그러면 저희 저희 이제 양 옆으로 돌아다니면서 네.
어, 좋아요.
저희가 헤엄을 헤엄을 좌로도 하고 우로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 컨택을 합시다, 곧.
맞아요.
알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뮤직 큐! 여러분, 안녕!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좌로 너무하다 우로 너무하다 왠지 더 왠지 더 신나 네모난 맘속에 맘속에 yeah yeah 나만의 바다를 그려 아주 지금 비밀 공간이 돼. I'm waiting for you. 왔다 갔다 빙글거릴 때 난 커다란 세상을 다 뒤집는 느낌. 너도 놀러 올래 올래 놀러 올래. 정말 짜릿해 짜릿할 거야. 네모난 맘속에 맘속에 yeah yeah 나만의 바다를 그려 아주 즐거운 비밀 공간이 돼.
I'm waiting for ya. I'm waiting for ya.
지원씨! 지원씨! 그거 주고 가야지. 주고 와야지. 주고. 주고 와야지.
아, 너무 재밌는데요? 여러분, 체력 충전 좀 되셨나요? 네! 근데 아쉽게도 저희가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쉽지 않게 충전한 체력 마지막까지 잘 써주셔야 돼요. 와, 여기 텐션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쵸? 네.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신가요?
We Go? 여러분, We Go라는 노래 알아요? 그러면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말해봐. 더 크게.
와,
Follow me.
아니 근데
We go, we go, we go, we go.
아니, 동양미래대학교 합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걸 full로 따라한 학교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살짝 주춤했지만 완벽했어요.
최고 최고. 여러분 마지막 곡이니까 진짜 다 쏟아부어 봅시다. 알았죠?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비비는 저 비들 속에 줄게 나를 몰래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일초의 확정 여기저기 손잡아. 안녕한 너의 우리들만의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시간이 멈춰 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자꾸만 둘이 조금 더 원해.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분위기 들어 펼쳐진 motion, 우리 fashion 시작된 motion. 웃음이 번져. 이제 사랑을 미래 우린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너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종일 빙도는 주말 같이 잘 모르는 발톱 게 우린 너무 많아. 다른 발걸음을 맞춰 우리는 사이를 채워 가까워진 것만 같아. Go with me now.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자꾸만 둘이 조금 더 원해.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펼쳐진 파도에 우리가 칠하지 마. 바쁜 headlight. No, we can't stop. 손을 치고 흔들려 가슴이 또 일렁여 어쩔 줄 모르고 나. Come with me now. 이렇게 둘이 아지랑 말해봐. We go, we go now. 우리가 we go, we go, we go, we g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와, 플로, 플로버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이고.